아빠 이 예, 이거 엘사 안나. 엘사 안나. 응. 알지? 뭐지 알지 엘사 안나. 아니 아빠 안다고. <laughs> 내 아빠 폰에 요 엘사나? 이그 엘사. 아니야 아빠가 엘사 안나 안다고. <laughs> 그 안나. <laughs> 안 っうっ面積のうちえんねん、あのー <noise> 싫어. 우 음. 뭐야, 하늘이 뭐냐여키야여키야 언제 하늘이 뭐해? 언제? 뭐이야이건오가야아아 시아, 아아니아아 시아, 시아, 아아아 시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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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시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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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앗아 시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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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

아! 아빠가 저 치바 강아지 똑해가지고 하늘이 우는거야? 하늘이 게임 안했잖아! 하늘이! 야, 알았어! 알았어 잘자 하늘 빠이빠이 어 하늘 왕난 빠이빠이 어어 야! <laughs> 뭐했어! 어 <laughs> p a p 아빠 아빠 a Pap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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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a p a Papa, p a p 어응 가방에다 넣 p a p a 좋겠다 a p 아빠 이거 a p a <목소�«> 그래 와세정제도 챙겼어. 응. 아, 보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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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 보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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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보기, 보기, 물지 말라고? 기 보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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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능친 타올라이 카니노 아 맞다. 어. 는 어, 두어이컵. 20. 어, 됐다. 아, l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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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잖아. 이 아빠가 죽게. 아빠가 아. 아빠가 죽게.

ក្កំ무슨소리냐ឡលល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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<laughs> <우엉 낙. 응? 웃음> 아, 왜 때려워, 하늘. 응? 하늘, 학교 끝나면 아빠가 아이스크림 사줄게. 알았지? 아빠가 방 줘? <laughs> 아, 맞아, 맞아. 아, 아. 아, 아, 아. 많나? 아유 무거워, 하늘. 담요도 들어 있고 아, 이불도 있고 다 있지. 음. 다 왔다. 다 왔다. 하늘 아, 안안 뭐. <laughs> <다 왔다. 웃음> เอาเลยขึ้นมาเลยครับลงเหรอโอเคครับไปเ ઘરે 하늘, 근데 이거 머리 누가 해줬어 이거? 어? 머리 어떤? 선생님이 머리게 해줬어 하늘이? 어? <laughs> 아 이거 엄마가 안 하고 한 선생님이 하늘 머리를 해줬어? 아빠랑만 이거 알았어, 아빠랑만. 알았어 하늘이가 아빠! 줘. 빨리 해줘. 야 이거 벗어야지. 오케이 오케이. 딸로가 빨 재밌겠다 아빠가 뭐가 재밌어 하늘이가 재밌잖아 하늘이 머리 그게 뭐야 선생님이 하늘 그렇게 해줬어 이 스티커를 아주 죄다 다 도배를 하고 다니지 엘사안나 알지 뭐, 저 아빠가 안나 안다고 아빠가 안다니까 그 안나 아나요 <laughs> 애가 엘사 얘가 안나 이가엘가잖가 이거 애이 애가 애가 애이애이 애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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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고 있어, 아빠도. 응? 응. 아이스크림 안 먹을 거야? 응. 음, 뭐 우유 먹을 거예요. 왜닭 잡으러 가는? 아는 그만 가 이제 아이스크림 먹자. 어? 야, 근데 우이야. 이거 무엇건 뭐 하늘 댁댁 낀 놈이 채매? 우이가스. 허리사치 아래? 구아데? 아데 음! 구아 음! 오, 깔끔하네.

ですか。 마! 왜? 아이스크림. 이놈의 새끼, 아이스크림 먹었잖아. 또왜 사가? 아, <laughs> 안 돼. 아빠가 사다 놓게 알았지? 도시. 엄마. 어? 아이스크림. 한 알, 하나 먹고, 또먹어이놈고 새끼야 이 돼지. 야 <목> <응? 목> 와, 그렇게 많이 먹어? 돼지야, 똥똥해. 아니, 똥똥해. 똥똥해. 풍니. 풍니, 풍니, 풍니. 안돼, 하늘 더나 오, 안돼. 그러면 안돼. 풍니. <laughs> 하늘 두 개나 먹었잖아.